지금 걷고 있는 이곳은 서귀포 자연휴양림 안에 설치되어 있는 숲길 산책로가 되겠습니다. 거리는 약 5km 정도 되며 요 옆으로 보이는 도로는 차량으로 이렇게 산책하는 그런 도로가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함께 이 산책로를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완전히 저희들이 전세 낸 것처럼 아무도 인적은 드뭅니다. 아주 공기가 좋고 아주 그냥 상쾌합니다. 중간중간에 휴게실도 있고요. 지금 이 보이는 도로는 차량으로 이 숲길을 드라이브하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상당히 차량은 많지 않습니다. 현재는 차량 드라이브로와 숲길이 같이 평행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네요. 이 5km 숲길 산책로는 지금 바닥에 깔판 형태의 그런 가마니를 전 구간을 다 설치해서 걷는 이로 하여금 무릎에 큰 무리도 없이 아주 산책하기 좋은 그런 코스로 되어 있네요. 이제는 차량 순환으로 차량 한 대가 지나가고 있네요. 여기는 지금 <clears throat> 한라산 중턱에 있는 서귀포 자연휴양림 그 전망대 가는 길인데 편백나무가 상당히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현재 전망대 가는 길로 계속 이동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상당히 오래된 그런 편백나무들이 좌우측에 이렇게 많이 서식하고 있네요. 지금 서귀포 자연휴양림 전망대 가는 길목에 지금 이러한 편백나무가 상당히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현재 <clears throat> 저희들은 현재 서귀포 자연휴양림 전망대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방에 보이는 우리 일행들이 되겠네요. 요 나무는 제주 조리대 나무라고 합니다. 이 나무는 서나무라고 합니다.
잎이 틀리잖아.
현재 보이는 이곳은 한라산 중턱에 많이 서식하는 명꽃이라는
이쁘다.
그런 철쭉과 비슷한 그런 꽃이 되겠습니다.
그 정상을 향해서 가는
지금 현재 서귀포 자연휴양림 전망대에 지금 올라왔습니다. 현재 서귀포 앞바다가 지금 멀리서 보이고 있고, 산방산도 지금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먼 바다는 현재 안개로 약간 희미하게 보이고 조그만 섬들도 눈에 띕니다. 이 백록담에서 밑으로 뻗어 있는 능선들이 아름다운 수풀로 지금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전방에 보이는 산이 백록담이 되겠습니다. 한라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지금 안개가 중간중간에 지나가고 있네요.
아, 진짜 한라산 뭐 이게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게 너무 이쁘다.